레오 하이파이브. 이쪽 하이파이브. 브이. 레오 코. 코. 코.
받으셔야 돼요.
계속.
알겠습니다. 이거 상식 퀴즈입니다.
일로 와봐, 레오 일로 와봐. 오, 뭐 일어났죠, 레오. 일어났죠요, 그랬죠요. 어야, 아픔했어? 더워. 레오 돌아. 어이구, 잘했어. 레오 손. 어이구, 잘해. 하이파이브. 어이, 어이구, 맛있어. 자, 레오 손. 이쪽 손. 레오 하이파이브. 아니, 아니, 하이파이브. 레오 코. 브이. 어이구, 잘했어요. 레오 돌아. 어이구, 잘했어. 어이구, 잘했어. 레오 돌아. 레오 엎드려. 오구, 오구 잘해, 오구 잘해. 이 똑띠야. 레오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아니, 아니, 이쪽 손. 레오 하이, 아이고, 어, 미안해. 레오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이거 마지막이야, 레오. 레오 마지막. 레오 코. 브이. <laughs> 귀여워. 다 먹.